예, 죄송한데 그 백만 원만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만 원. 아, 냉기장. 나중에, 이거 나중에 뭐, 나중에 죽을 일 없, 죽을 일은 없어. 죽을 일 없는데, 나중에 쓸 일 있을 때. 예. 어차피 죽을 일은 없으니까. 액트 원에는 절대 안 죽지. 어. 내가 이 아이템을 두고, 이거 공유 창고에 있는 거는 사라집니까? 그건 아니잖아, 맞죠? 아, 감사합니다.
더는 못 들겠어.
예. 공유 창고에 있는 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 인정?
짐이 너무 많아.
어, 왜 못 들어, 돈을?
더는 못 들겠어.
와, 일 렙이라서 이거 못 드네. 만 원밖에. 와,
짐이 너무 많아.
실화가. 아, 사만 원밖에 못, 못 받네.
더는 못 들겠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 가, 예, 다시 가져가십시오. 예. <laughs> 아, 창고도 만 원밖에 안 되네. 아, 미쳤네. 아, 돈 게 놔두세요. 돈 놔두세요. 나 레벨업 하니까. 돈 그대로 놔두세요. 꼼짝 말아요. 예, 돈 내 겁니다. 이 돈은 이제 제 겁니다. 이 돈은 이제 제 겁니다. 네, 이거 제가 레벨 두 개만 올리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창고. 예. 네. 레벨 두 개만 올리면 되니까. 예. 이 돈은 이제 제 거야. 어, 제일 중요한 거 이거지. 어, 이건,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이거지, 이거. 어. 이것만 있으면 나는 문제 없어. 어, 문제 없고, 지금, 지금 중요한 거, 아, 사라진다고? 아, 빨리 돈 빨리 쓰자. 아, 돈 빨리 쓸 테니까. 일단 이거, 이어서 좀, 금수저로 일단 시작하자. 어. 뭐 금수저로 해봤자 뭐 쓸 게 없네. 지팡이도 없네. 벨트로도 한 개 끼자 그래. 벨트로 끼고. 활, 활 이거 쓰, 내가 쓰, 지금 쓰라고. 활 이거 어디서, 어디서 쓰는 거예요? 지금 일 렙 때 뭐 쓸만한 그거 없습니까? 일 렙 때 쓸만한 뭐, 제일 좋은 거 뭔데? 제일 좋은 거. 천이백 원짜리 그래. 부조로 가자, 일단. 어, 방어구도 제일 좋은 걸로 하고. 어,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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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끼고. 오케이. 좋아. 어, 브로저로 가자. 어, 뒤졌다. 어, 방패도 끼자, 방패. 쌍칼, 쌍칼 되나, 쌍칼? 아, 안 되는구나. 어. 지팡이, 아, 지팡이, 아! 아, 아카라한테 지팡이가 있구나. 아니, 아니, 지금은 일단 이걸 뚜까 팰게요. 뚜까 패고, 지금 스태미나 빨아야 되니까. 스태미나 좀 빨고.
마을에선 안 돼.
간다. 도박하라고? 아, 그건 좀. 예, 그건 좀, 예. 쳐맞아, 이 새끼야. 빨리 삼 렙, 삼 렙 올리면 돼, 삼 렙. 삼 렙 올려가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저 바닥에 있는 칠만 원을 빨리 내 창고에 넣어야 돼. 어.
아, 목걸이 반지. 오케이, 오케이. 금수저 좀 갑시다. 금수저 콘테, 어, 컨텐츠. 금수저면 안 죽어요. 금수저면 절대. 약발로 게임하는, 그러니까 이게 약, 약발이 중요하다니까, 약발이. 어? 약발이 중요해. 얼마나 좋아. 스태미너 때문에 걷지 않아도 되고, 어? 이 근처에 동굴 나와야 되는데. 아, 이 벌써 헤매면 안 되는데, 이거. 여기서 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딱, 막 들어가줘야 되는데, 바로. 동굴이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지금 저 뒷짐지고 하고 있거든요, 게임. 네, 보이시죠? 예. 뒷짐지고 게임하고 있습니다. 음. 요새 이거 뭐, 파이어로 해야 됩니까? 파이어? 얼음으로 할까? 얼음이 낫겠다. 잉? 얼음. 어, 얼음으로 가자. 얼음으로 가고, 음, 얼음살, 얼음살 좀 뿌리자. 어, 그렇지, 이거지. 얼음살. 왜 동굴이 안 나오는 건데, 동굴이. 와, 얼음살 존나 세다. 어, 한 대 맞고 그냥 뒤지네. 오호호. 타격감이 있어요. 예, 얼음살이. 아, 컨 지렸고요. 예. 아, 다리 넘어가 있어. 어. 맵이 바뀌었네. 아, 이번에 업데이트 됐나 보네. 원래 마을 앞에 있었는데. kiting, kiting만 잘해줘도 죽을 일이 없어요. 어, mana가 없네. 어, 마나 없으면 이거는 좀 힘들지. 아니, 뭐, 죽지는 마시고 무슨 레벨 일. 아니, 여기서 죽으면 그건 이제 나가 뒤져야 돼. 어, <laughs> 여기서 왜 죽어? 예? 여기서 죽을 수도 있습니까? 어? 맵은 원래 있던 맵인데 위치가 바뀌었다는 거지. 음. 옛날에는 그 마을 앞에 있었는데 지금 위치가, 어, 바뀐 것 같아. 아, 잠깐만 있어봐. 바로, 어, 바로 지금 포탈 열고 들어가가지고 지금, 어, 제일 중요한 일 해야 되죠. 돈 일단은, 어, 바로 돈 이거, 예, 음, 먹어가지고, 예, 바로 낀가 놓고, 음. 반지 뭐야? 독수리 장인 반지, 어, 어, 삼십팔 렙, 저기요, 형님. 삼십팔 렙은 너무한 거 아니요? 삼십팔 렙까지 내가 이거 살아남을 수 있을라나? 이십오 렙, 이십오 렙도 힘들다. 이십오 렙도 힘들다, 솔직하게. 팔 렙짜리 없어요, 반지. 팔 렙짜리나 뭐, 오 렙짜리나 이런 반지. 나는 지금 극 초반에 그 쓸, 쓸 게 필요한 거지. 이십, 삼십팔 렙까지 내가 살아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 있을 때 좀 잘해주실래요? 있을 때. 음. 반지 사면 된다고? 누구한테? 아, 얘한테? 아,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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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반지 사면 되지, 사면 되지. 어. 반지 안 파는데.
도박 할까? 어, 도박 할까? 오만 원은 좀 오반데. 저기요, 제가 잡을 수 있는 게 만 원인데 무슨 오만 원짜리 반지를 도박을 하라고 하십니까? 삼십만 원? 아니, 내가 이걸 지금 잡을 수가 없다고. 만 원짜리, 삼만 원이, limit, limit가 삼만 원입니다. limit가. 오만 원짜리 도박을 못 한다고. 어, limit가 삼만 원이라서. 어? 레벨, 한번 있어봐. 어, 레벨 오 만들고, 어, 레벨 오 만들고 반지 도박할게, 그러면. 인정? 예. 레벨 오 만들고 반지 도박합시다. 그러니까 랩당 만 원이니까, 어, 지금 내가 도박을 못하지. 아, 이 마나가 좀 부족한데. 어, 마나가 좀 많이 딸려. 응?
마나가 필요해.
번개, 번개는 안 찍어도 되잖아, 맞죠? 지금 다 오브 키우죠, 오브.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초반은 화임이 좋다고. 큰 부적 나왔어요. 큰 부적. 좋구요.
마나가 필요해.
어, 뭐야. 아씨.
마나가 필요해.
아, 이 스태미너 때문에. 아. 이거 그거 없나? 스태미너 좀 높여주고, 뭐, 걷는 거 문제 없이 하는 그런 신발 그런 거 없나요? 응? 좀 야무지게 좀 이렇게 오래 걷고 하는 거 있잖아, 신발. 어, 좀 신발인데, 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스태미너, 어. 어, 깼나? 다섯 마리 남았나? 좋구요. 음, 됐고. 이거를 십, 에프 십으로 하고, 이. 어. 스태미너 물량 말고, 그러니까 스태미너 물량 말고 이제 신발. 예, 신발 이게 걷는 거가 좀 문제인 거지, 지금. 어, 걷는 거가 문제라서.